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우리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육 쪽이에요. 육 쪽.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주보 뒤에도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주보 뒤에도 적어놨어요. 우리 길성이도 주보 뒤에를 한번 보면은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는
아멘. 예, 아, 우리 가족끼리 모이는 이 명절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신 것에 저는 참 감사해요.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좀 예민한 말씀이에요. 어, 어떤 분에게는 찔리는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시대와 또 맞지 않는 말씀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읽은 하나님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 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들입니다. 우리는요, 세상의 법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요, 간통죄가 없어졌습니다. 분명히 잘못된 관계인데도요, 서로 합의하에 만났다고 하면은 죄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것을 인정하는 시대가 됐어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청년에게 어, 지금 내가 만나는 그 관계는 잘못된 관계라고 말했더니 그 청년이 하는 말이 간통죄가 없어져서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간음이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대부분의 교회들은요, 간음을 비난합니다. 정죄합니다. 그리고 어떤 교회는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다, 그거를 인정해야 된다 하면서 그냥 무관하고 덮어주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은 이 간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간음하면서 성적으로 이 문란한 세상을 정죄하라고 하실까요? 비판하라고 하실까요? 아니면은 간음을 인정하고 덮어주라고 하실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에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어, 지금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 있는 말씀은요, 산상수훈의 말씀이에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신 설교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첫 번째 설교 말씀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너희는 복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상실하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던 우리들에게 그 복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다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 있는 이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씀도 우리를 율법적으로 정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이제까지 동물의 왕국이나 뭐 이제 명절이니까 그런 동물의 세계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거를 보면서 이제 동물들이 뭐 이렇게 뭐 짝짓기를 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거를 말하는 그 앵커가 동물이 간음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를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동물에게 간음했다고 안 해요. 그렇다면 비록 사람에게만 비단 간음했다는 말을 씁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 간음이라는 죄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만 주신 특별한 복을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 사람에게만 주신 특별한 복이 뭐냐면 바로 관계의 복이에요. 바로 가정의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계명에서요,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아무 힘이 없는 그 여성과 아이들을 보호하는 말씀이었어요. 그 당시에 가정이 깨어지면 여성과 아이들은요, 살아갈 힘이 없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결혼식장을 갔어요. 거기서 성혼 서약을 지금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성혼 서약문이요, 저희 시대와는 달랐습니다.
어, 저희가 결혼할 때는요, 꼭 이렇게 성언문을 했어요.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이 지금은 없더라고요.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가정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맺어주신 이 사람과 끝까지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결혼을 뭐라고 말하냐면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거기 때문에 사람이 나누지 못할 거라 그래요. 그래서 간음죄가 큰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정을 깨는 거기 때문에 간음죄가 커요. 오늘 예수님은요, 이 간음에 대한 하나님의 그 진정한 뜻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간음하지 말라는 그 핵심은요, 우리 마음에 지금 무엇을 품고 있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요, 밖에 지나가는 사람을 보면 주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저 사람은 교회 다닐까? 저 사람은 예수님 믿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주로 해요. 이 앞에 지나다니는 사람 보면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내가 예수님을 믿게 할까? 어떻게 하면 교회 와가지고 정말로 그 하나님 나라 자녀된 권세를 누리게 할까? 이 생각을 저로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마음에 음욕을 품은 자는 이미 간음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이 마음에 음욕이 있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음욕이 있는 자가. 그럼 마음에 음욕이 있는 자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볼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과 함께 사귀어 볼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을 만나서 나의 이 성적인 만족을 한번 누려볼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기회만 있으면 행동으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무서운 말씀합니다. 만일 내 오른 눈이 너로 음욕에 빠지게 하고 너로 넘어지게 하거든 그 눈을 빼버리라. 만약 네 오른손이 너로 음욕에 빠지게 하고 너를 넘어지게 하거든 그거를 찍어버려라. 네가 그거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네가 장애인이 돼서라도 네 몸뚱이만이라도 천국 오는 것을 내가 원한다. 이상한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요, 신학자들은요, 어떤 신학자들은 문자적으로 봐서요, 거룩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가감히 잘라낼 것은 잘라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어요. 또 어떤 신학자들은 어떻게 보냐면 지금 예수님이 가장법을 사용하셨다. 이거는 당시 외적인 거룩에만 신경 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 말씀이 다 맞다고 생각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구별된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대치가 다릅니다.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눈이 뽑힌 채 손이 잘린 채 우리 몸뚱이만 천국 오는 것을 예수님께서 원하실까요?
우리가 눈이 뽑히고 손이 잘려도 마음에 음욕이 있는 자는 여전히 간음합니다. 신체 부위를 제거해도요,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우리 마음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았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돌아서는 거예요. 간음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세상의 죄가 아니라고 그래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자들입니다. 사람들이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예수님 앞에 끌고 왔어요. 손에 돌을 들고 예수님 앞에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이런 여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당신은 이 여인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주저앉으셔서 땅에 무언가를 쓰십니다. 사람들이 계속 재촉합니다. 예수님 말씀해 보세요. 당신은 이 여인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혀서 땅에 무언가를 쓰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요, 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어른으로부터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그 손에 들었던 돌을 놓고 그 자리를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 사랑입니다. 정죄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침묵하는 것도 아니에요. 죄를 방관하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그 죄를 알게 하고 권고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가 그 죄에서 떠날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권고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제 예수님과 이 간음한 여인 이 두 명만 남았을 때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세상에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자를 정죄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여전히 죄 짓고 살라는 거는 아니에요. 죄 짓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 돌이키셔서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존귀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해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원래요, 세상 풍조를 따라가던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는 길이 다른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간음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음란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접하기 쉬운 죄가 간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가장 파괴하는 죄가 역시 간음입니다. 우리는요, 언론을 통해서 간음 때문에 무너지는 인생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넘어졌던 죄도 바로 간음이었습니다. 그런 그 간음 때문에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 간음죄로 인해서 그 자녀가 죽어야 했고 이복 형제 간에 간음이 일어났고 거기서 또 살인이 일어났으며 다윗은 아들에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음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그런 자리는 가지도 말아야 됩니다. 발람의 꾀를 따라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결국 그곳에서 우상숭배하게 됐고 간음하게 됐습니다. 우리 그 한 걸음을 우리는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 주보 첫 번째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는 모두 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요, 본능적으로 죄를 좋아합니다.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요셉처럼 우리를 유혹하는 자를 따라가지도 말고 그 말을 듣지도 말고 그런 자들과 함께 있지도 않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는
유대인들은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요, 아내가 수치되는 일을 행하면요, 이혼 증서를 줘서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이혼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었어요. 유대 사회에서는요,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죽임 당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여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써서 친정으로 돌아가게 하라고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즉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 바로 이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여기에다가 막 세부 사항을 막 늘어놓고 남자들이 여자들을 쉽게 버릴 수 있는 구실을 줬습니다. 수치되는 일이 무엇이냐 하면서 세부 조항을 막 만들었던 거예요. 머리카락을 길게 늘어뜨리고 공공장소에 나가면 남편에게 수치가 된다. 길거리에서 손을 노출시키면 남편에게 수치가 된다. 지나가는 남자들과 큰 소리로 말하면 남자에게 수치가 된다.
목소리가 클 때, 몸에서 악취가 날 때, 그 모든 것이 남자들에게 수치가 된다고 남자들은요 쉽게 이혼 증서를 써서 여자들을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는 아내가 수치스러운 일을 해서 어, 내쫓았을 때 이혼 증서만 주면 너희는 죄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아내가 음행한 이유 없이 그 아내를 내쫓으면 너나 아내나 다 간음죄를 짓는 것이다. 이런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만약에 우리의 배우자가 음행한 이유가 있으면 우리는 내쫓아야 될까요? 하나님은요, 호세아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호세아는요, 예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요, 창녀를 찾아가서 청혼을 하라 그래요. 창녀 고멜에게 청혼을 하라 그럽니다. 이 선지자는요, 하나님 말씀대로 창녀 고멜을 찾아가서 청혼을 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연거푸서 아이들을 낳습니다. 그런데 이 창녀 고멜은요, 몸에 배인 그 창녀의 삶을 버리지 못하고요, 계속해서 다른 남자하고 바람을 핍니다. 그때마다 이 하나님은요, 호세아 선지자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가서 내 아내를 데리고 오라 그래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이 아내는 집을 계속해서 나갑니다. 그러다가 결국은요, 나쁜 남자를 만나가지고 노예 시장까지 팔려가게 됩니다. 고대 시대에는요, 이 노예 시장이라는 것은 사람을 사람 취급하지 않는 거예요. 온 몸에 옷을 다 벗겨놓고 사람들에게 경매로 팔리는 것이 바로 노예 신분이었습니다. 이제 이 고멜은요, 노예로 팔리게 되면은 죽는 날까지 지옥 같은 노예 생활을 하게 돼요. 여기저기서 그녀의 값이 매겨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노예의 값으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큰 가격을 부르는 자가 있었어요. 이 고멜이 누가 나를 사가나 하고 고개를 들어봤더니 그 자는 바로 누구였냐면 평생 자신이 그렇게 괴롭혔던 남편이었어요. 남편이 고운 옷을 준비하고 자기 아내를 다시 사러 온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또 이와 같은 사랑을 요구하세요. 생명의 근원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뜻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 바랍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은요, 뜻을 정해서 우상에게 올려졌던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포로가 왕의 명령을 거역한다는 거는요, 죽음을 각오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다니엘은요, 하나님만을 경외하기로 뜻을 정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다니엘에게 복을 주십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건강하게 하시고요, 모든 사람보다 뛰어난 지혜를 주시고 꿈과 환상을 풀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결국 다니엘을요, 하나님은요, 왕의 다음 자리에 가는 존귀한 자리까지 올려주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요, 이 시대에 뜻을 정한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하나님의 십가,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자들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깐의 쾌락에 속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존귀케 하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김으로써 간음하지 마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배우자 외에 다른 자를 사랑함으로써 간음하지 마시고, 서로 정죄가 아닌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끝까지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를 복의 근원 삼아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간음한 자였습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값주고 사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 놀라운 사랑을 받았사오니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며 성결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며 주께서 주신 가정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젊은 청년들도 있습니다. 청년들의 마음에 거룩함의 영을 더하여 주셔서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오직 하나님의 십가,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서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존귀한 인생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